자, 다시 한번. 절로 바로는 못 가겠죠? 아하, 이거 참. 오케이. 허어! 침착해, 침착해. 침착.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좋았어. 아이, 가소롭구만, 이것들. 어? 여기서 때리면, 아, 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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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잠깐, 잠깐, 잘못했어, 잘못했어. 어, 어, 으. 일단 조사해보자. 피구나. 왜 머리들이 막, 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세 개의 낙서를 찾고 나가서 왼쪽 세 개의 낙서를 찾아야 돼요. 낙서라고 하면은 어떤 걸 말하는 거지? 제가 그림을 진짜 못 그리거든요. 네. 제가 그린 그림 같은 게 이제 낙서가 되는 거죠. <laughs> 우리 팬카페 그 팬아트 올려주시는 분들은 낙서라고 하면서 이제 올리시는데 낙서라고 해도 되게 잘 그리시더라고요. 네. 클래스가 다릅니다, 저랑. 아, 너무 부러워. 이게 낙서구나. 이 번 돼 있네. 일 번부터 찾읍시다. 우리는 몰랐다. 그것이 재앙일 줄은. 이게 낙서구나. 아까 이 번 여기 있었죠. 우리는 그것이 영원인 줄 알았다. 아, 세상에. 영원이 아니었던 것인가. Forever. <laughs> 아, 영어 공부도 할 수 있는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티비 운학입니다. 발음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네. <laughs> 발음은 구리니깐요. 자, 아, 삼 번 낙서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니? 이건가? 어, 있다. 재앙의 씨앗을 튀어버렸다. 이럴 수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너희도 욕심부리다가 뭔가 잘못을 했구나. 저주를 받았어. 이쪽인가? 웬만하면 가보자. 아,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는. 그렇죠. 왼쪽으로 나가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는 곳이군요. 네. 어이, 버섯들이 있네. 독버섯 아니야 이거? 여기 파봐. 여기 파보라는 게 무슨 말이지? 이거 말하는 거예요? 어, 상자. 어, 아, 아, 그렇구나. 코인이 있구나. 아, 여기를 파봐라고 해서 네, 파봤더니 어, 동전이 나왔습니다. 동전 못 본 지 오래됐네. 내가 좀 놓치고 왔던 거 아닌가? 동전이 총 몇 개인지 모르겠네요. 아짜. 왼쪽으로 나가는 건 이쪽인가? 아, 또 길을 잃었다. 길 치우나. 왼쪽으로 나가자고 했으니까 이쪽인 것 같은데? 길이 없나? 아, 여기 아닌데? <laughs> 아, 아, 돌아 나가서, 돌아 나가서, 네, 돌아 나가서인 것 같네요. 저 앞쪽이 아니라 돌아 나가서 왼쪽, 여긴가 보네. 아, 이거 대, 대체 무슨 일이? 자갈이 떨어져 길이 막혔. 길이, 길이 막혔다. 어, 저 오타 제보요. 네, 제작자님 오타 제보요. 자갈, 자갈이 떨어져 길이 막혔다. <laughs> 막혔다 오타가 있네요. 네, 나도 하나 제보했다. 다양한 인종이 살았던 것 같군. 색다른 건축 양식이네. 그러게요. 바로 옆 동네인데 건축 양식이 달라. 여기도 다른 사람들이 살았나? 오, 집이 무슨 느낌일까요 이건? 신기하네.
쭉 돌아 나가 봅시다. 여기는 그냥 지나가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안에 별거 없나? 안에 약간 상자 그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저는 시간 관계상 어 일단 코인 모으는 건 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건축도 배우고 이렇게 코인도 찾아보세요. 아, 타이밍 좋았어. <laughs> 어떻게 딱 말할 때 코인이 나왔지? 어우, 좋았어 좋았어. 타이밍 good. 어이 뭐, 어, 뭐야. 오호 오호. 아, 지진 회로네. 여러분들 이게 마인크래프트 업데이트 되고 나서 지진 회로가 아마 작동을 잘 안 할 거예요. 원래 이게 부서지지 않는데 보통, 네, 이제 지진 회로가 작동을 안 하고 이렇게 부서져 버리더라고요. 패치가 됐나봐요. 네. 지진? 지반이 약해서 땅이 꺼져버렸네? 위험을 감수하고 나아가자. 자, 어쨌든 지진 회로는 이제 더 이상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안타깝게 됐군요. 갑시다. 핫! 이쪽인가? 난 드디어 유적을 찾을 수 있는 건가? 핫! 오! 점프맵! 아, 점프맵이네. 아짜! 다시. 오랜만에 점프맵이네요. 오랜만에. 어, 됐다. 빨리 왔네. 노래가 미처 끝나기도 전에. 네. <laughs> 여기는 엄청난데? 어, 그러네? 어, 건축이 그냥 지하 건축이 장난이 아닙니다. 야, 다이아몬드도 있네. 대박. 난 부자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운학의 하루. 정말 느리군. 에이, 안타. 보트가 근데 왜 여기 있는 거지? 여기 원래 물이었나? 이거는 여기도 조사해보자. 어, Wither. 제작자가 Wither를 만들어질까 무서워 머리 하나만 바꾼 동상. <laughs> 여기다 이 머리를 하나만 더 설치하면 Wither가 나오는 건가? 함부로 떼버려야겠어. 핫! 어, 해골머리. 아하하하. 나는 Wither를 소환하기 위해 여기 온 악마다. 하하하. 하나도 안 무섭군. 자, 다리를 건너기 전에 들어가 보자. 어, 여기로. 여기 들어가면 또 상자가 있나? 오호, 뭐야? 막혀있는 곳은 열쇠가 필요하다. 뭐, 뭔 소리야? 밖에서 막 사이렌 소리가 들리네. 와, 짱 넓다. 오, 팻말도 상당히 많고요. 글을 읽으면서 가야겠어. 이쪽은 뭐지? 이런 곳이 있고, 어, 어, 배도 있네. 핫! 막힌 곳? 그럼 여기 열쇠가? 찾아봐야지. 여기 열쇠가, 열쇠가 있어야 되네요. 햇빛 드는 집? 열쇠가 어딨지? 열쇠를 찾아야겠다. 지하인데 농장이 이렇게 거대하다니. 농장이 있나? 어, 뭐야? 또 지하. 오, 오! 대박! 지하에 이런 농장이. 어, 이 밥. 여기 꽤 많은 사람들이 살았나봐요. 이 정도 많은 식량을 재배하는 거 보니까. 이야, 지하인데 농장도 있고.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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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파. 너무 당황한 나머지 떨어져 버렸다. 여기는, 오, 이렇게 곡식들도 쌓아놨고.
여기 열쇠? 아, 코인이구나. 열쇠를 찾아야 돼. 어, 꽃이다. 아, 여기 아, 아주 인테리어와 아름다움을 중시했던 그런 사람들이 사는 곳이군요. 오, 한 집에 코인이 두 개나? 어, 이득. 이득, 이득. 어, 그림도 걸려있고. 오, 아주 문화인들이 살았네. 우리 시청자분들처럼 교양 있는 사람들이 살았던 것 같군요. 대충 다 둘러본 것 같은데요. 네. 헛, 여기 뭐 없나? 막혔네. 점프! 오케이. 열쇠가 있어야 되는데? 열쇠, 열쇠, 어디, 열쇠 어디 있지? 다리, 아, 뭐야? 아, 여, 사, 아, 여기 있네. <laughs> 아, 다리 밑에 있네. 아, 다리 밑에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제가 여, 여기서 지금 한 오 분 찾았어요. <laughs> 돌고 돌아가서 지금 좀 이상한 데도 올라가 보고 했는데, 네, 없어가지고, 어, 어디 갔지 했는데 여기 있었네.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기 있었구만. 햇빛 드는 집 열쇠. 아까 그러고 보니까 다리 밑에 공간 있으면 이런 글씨를 본 것 같기도 하고, 어, 이렇게네요. 찾았다. 아직도 불이 타고 있다니. 어찌된 현상이지? 어, 뭐야? 불이 안 타고 있는데요? 불이 안 타고 있는데 이거 뭐지? 어? 어라? 건드려 본다. 이거 비밀 난로를 만드셨는데 작동을 안 하시는, 안 하는 건가? 그런 것 같죠? 어, 뭐, 뭐야? 아, 깜짝이야. 비밀 난로를 만들었지만 작동을 하지 않는 느낌? 분명 테스트 해보셨을 텐데? 일단 코인은 받았고요. 여기 뭐 문이 있네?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가? 여기도 코인이 있네요. 어, 여기 이쁘다. 오. 집 위에 정원이 있네요. 하, 이상하네? 저 작동돼야 되는 것 같은데? 내려가. 어, 어디, 어디로 왔지 내가? 아, 여기구나. <laughs> 작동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잠시 게임 모드로. 건드리는 게 아니라 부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부숴야 되네. 아, 그럼 건드려 본다가 아니라 이게 부순다고 해주셔야 <laughs> 되는데? 네. 이제 잘 작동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 내려와 보면은 어, 이런, 이런 공간이 <laughs> 이거 약간 일부러 오타내시는 것 같은데? 이런 공간이. 어, 스칼프 찾았다. 스칼프 한 개 찾았어. 아까 그 홈에 맞을 것 같다. 가져가자. 코인 두 개 가지고 일 번 길로 돌아가자. 헐, 여기서요? 여기서 일 번 길로 돌아가? 한참 돌아가야겠네? 자, 갈 길이 멀구만. 빨리빨리 갑시다. 돌아 돌아 갑시다. 아, 생각보다 이거 금방 가겠는데요? 네. 아, 생각보다 금방 오는구나. 아, 금방 돌아왔네요. 일 번 길이 아까 이쪽이었죠? 여기다. 아, 삼 번 길부터 가보자고 했던 여기. 홈이 파져있다. 무언가 끼울 수 있을 것 같다. 어디 끼우는 거지? 가운데? 설치. 뭐야?
뭐야 뭐야. 아, 여기 꼽는 건가? 여기 지금 양털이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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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깔때기가 있구나. 여기 던지는 거군요. 아, 저기 던지는 건데 이거, 이걸 써버려가지고 이걸 대신 쓸게요. <laughs> 이걸 대신 쓰겠습니다. 되나? 어, 됐다 됐다. 아이고, 제가 설치했던 게 남아있네요. 아이고, 이런. <laughs> 어쨌든 됐습니다. 티엔티 소리 무시하고 앞으로 계속 가세요. 티엔티가 터지나? 어, 구구구. 아니, 길이 뒤로 돌아봅시다. 오! 어, 길이 무너져서 안 돼! 아, 이런 좋은 연출. 연출 정말 좋군요. 길이 막혔어. 내가 돌아왔던 길이. 길이 막혀버렸군. 일단 계속 나아가자. 이러면 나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이 수정은? 사물의 영혼을 부여한다는 수정. 이 정도 크기라니. 아, 저 수정인가? 아, 저기 수정 있나 보네요. 코인. 여기는. 그런데 저 이상한 고리는 뭐지? 이 주변에 고리가 감싸고 있군. 이 고리는? 인위적인 느낌이 나는데 누가 일부러 봉인해 놓은 거 아니야 이런 거? 고리 파편도 있고. 이 파편을 꼭 챙겨가세요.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네, 이건 안 가져가도 되죠. 코인. 그리고 이 고리는 뭘까? 자, 꽃들이 아직도 싱싱하게 살아있다. 어, 뭐지? 이 지하에서 꽃들이 싱싱하게, 아주 싱싱하게 살아있네. 스폰 포인트를 사용. 아, 스폰 포인트를 한 적이 없구나. 스폰 포인트. 네. 음, 원래는 저쪽에 있는 사람이 길을 열어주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군. 아래로 가야겠다. 저쪽에서 사람이 길을 열어주는 건가? 아래로. 이거 뭐지 이건? 점프맵 하면 안 되나? 안 되겠네. 아래로 갑시다. 오, 물인가? 으, 똥물인 것 같아. 코인. 아이고, 똥물 싫으다. 뭐지? 막혔는데? 아래로 가면 막혔는데요? 이걸 타고 가야 되나? 그냥 코인 먹으러 온 건가? 점수는 미끼랄까? <laughs> 세상에. 점수를 먹으러 낚이고 말았군. 올라갑시다. 아, 이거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손에 들고 있으면 안 되겠다. <clears throat> 헛, 점프. 야! 이 안에 뭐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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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런, 저런 것이었군. 점프를 빨리 해야 되나? 화살을 다 빼버릴까요? 에이, 화살을 다 빼버릴까요? 야간, 아, 야간 시야 화살이네. 붙어있어! 안 돼! 아! 떨어졌다. 자, 다시 한번. 절로 바로는 못 가겠죠? 아하, 이거 참. 오케이! 하, 아! 오! 오, 위험했어. 헛자. 헛자. 어, 됐어요. 오케이. 여기는 힌트, 미로바닥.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은 흔적이 남기 마련이지. 아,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은 흔적이 남으니까 그 흔적을 따라가라, 이런 말 같은데요. 어, 코인 있네. 코인. 이럴 때는 왼쪽을 쭉쭉 따라가면 됩니다. 왼쪽 벽을 짚고 계속 왼쪽을 바라보고 가면은 코인을 많이 얻을 수 있네요. <laughs> 저 왼쪽 길이 나올 거예요. 코인. 아, 코인 짱 많네? 또 코인? 이 코인을 여기 몰아놓으셨네 그냥. 미로에다가 코인을 엄청 투자. 어, 다 왔나? 아, 뭐야?
뭐지? 다시 돌아왔네요? 힌트가 미로 바닥인데? 한 바퀴 쭉 돌았네? 출구 없이? 바닥을 잘 보고 다녀야겠다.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은 흔적이 남기 마련이지. 아, 여기. 아, 이쪽이네. 아, 생각보다 간단하구나. 가운데 있었네요. 코인 두 개. 코인 다 먹은 것 같아, 이러면. 코인. 코인 여기도 있고. 음. 고대 유적의 보안장치라고 만만히 보면 안 되겠군. 힘들었다. 이쪽보다 위에 먼저 가봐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아, 아무것도 없네. <laughs> 자, 이쪽으로 갑시다. 이건 뭐지? 스폰 포인트 필수. 전투가 있습니다. 세상에. 난이도를 쉬움 이상으로 바꿔주세요. 난이도를 쉬움으로 바꾸고. 아, 뭐야! 잠깐, 잠깐. 이거 먼저 보자. 확률 게임 하러 가는 길? 확률 게임 하러 가는 길. 화, 확률 게임 회로가 있나요? 코인 있고. 열심히 만들었는데 양심적으로 가져가 주세요. 뭐죠? 코인. 당신은 점수를 사용해 도박 확률 게임을 할 수 있지만 최종 클리어 랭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확률 게임 해봐야지. 저 이거 해볼게요. 넣으면 되죠? 어디, 어디, 아, 여기 넣는 건가? 어디 넣는 거지? 여기 넣으면 되나? 하나 넣었다. 아이템이? 아이, 저 넣었는데요? 두 개째. 아, 됐다. 어, 떨어졌다. 아, 꽝! 아예 그냥 작동 안 한 거구나. 아, 이것도 이제 제가 옛날에 강조해드렸던 확률 게임 회로를 사용하신 것 같죠? 어, 이거 깨알 재미. 어, 나왔다. 아, 꽝이네. 꽝! 이걸로 하나로 만족해야지. 도박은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도박은 하는 게 아닙니다. 아, 도박이 아니죠. 확률 게임. 네. 자, 갑시다. 전투가, oh my god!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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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너무, 너무하잖아, 너무하잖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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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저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 아, 아니돼요, 아니돼요. 침착해, 침착해. 애기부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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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사망했어. 어, 잠깐, 야, 너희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야, 여긴, 여긴 아니란다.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뒤에 길 있나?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았어. 침착해, 침착해. 침착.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좋았어. 아이, 가소롭구만, 이것들. 어? 여기서 때리면, 아, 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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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잠깐, 잠깐. 잘못했어, 잘못했어. 이때다! 들어가자! 핫! 아, 내 아이템, 내 아이템, 내 아이템, 내 아이템, 내 아이템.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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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호야! 헛, 점프, 피하기, 피하기, 헛, 오, 그렇지, 하! 하하하, 너희들을 처리하겠다. 아, 아, 아. 끝났나? 어이구, 뭐, 이럴 줄 알았으면 황금사과 먹고 들어올걸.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어? 재생, 재생 떴나? 아, 야, 뭐야, 뭐야.
이 녀석. 빠야 빠야. 됐다. 아우, 큰일 날 뻔했네. 아이템 뭐 필요, 꼭 필요한 거 있었나? 잠깐만, 나 그거 잃어버리면 안 된댔는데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어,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하셨던 요 고리 파편. 어휴, 큰일 날 뻔했네. 됐다. 설치. 어우, 깜짝 놀랐네. 우와, 저 괴물들은 뭐지? 갑자기 튀어나오더니. 난이도를 평화로움으로. 난이도를, 좀비 소리가 들리는데 안녕, 잘가. 맞다, 저 앞에 글자는 최후의 방공호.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최후의 방공호라고 되어 있었나봐요. 여기 뭔가 지키기 위한 거네. 그러면 일단 계속해서 조사하자. 와우, 넓은 복도가 나왔어요. 자, 여러분, 우리 준우님께서 만드신 네, 유적 탐험이라는 맵을 한번 같이 플레이 해봤습니다. 일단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 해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네, 우리 준우님의 맵을 다운받아서 플레이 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일단 제 팬카페에 가시면은 그 탈출맵 게시판에 올려두신 게 있거든요. 네, 가서 다운받아서 플레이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거기 밑에 보면은 준우님이 올려주신 공략 동영상도 있어요. 뭐 혹시 하다가 막히시는 분들은 그거 보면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 정말 건축도 대단하고 뒷이야기가 더욱 궁금해지는 네, 그런 맵입니다. 어쨌든 잘 플레이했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오늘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